I can't wait for you to come my way. I've been far away, but I'll keep running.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선크림까지 발라준 상태에서 제가 완전 잘 쓰고 있는 에뛰드 더블 래스팅 파운데이션 이렇게 손등에 덜어가지고 저번에 스파츌라 사용하는 법 알려드렸죠? 그 방법대로 이 파운데이션은 그냥 손으로 발라도 좋은데 이렇게 스파츌라로 바르면은 이 파운데이션이 가지고 있는 그 장점들이 되게 극대화되는 느낌이라서 이렇게 살짝 퍼프에 픽서 먹여가지고 이렇게 두들겨주면 정말 파우더 칠 안 해도 진짜 얇고 밀착이 너무 잘 돼가지고 지속력이 진짜 좋아지거든요. 이렇게 하고 색조를 올리기 전에 윤곽 먼저 조금 잡아주고 시작을 할게요. 저번에도 보여드린 에뛰드 이 쉐딩 스틱으로 저 요즘 이 쉐딩 스틱 없으면 진짜 메이크업이 안 될 정도로 너무너무 잘 쓰고 있어가지고 딱 이렇게 T존 먼저 잡아주고 코끝 이렇게 V자로 그어주고 코 옆면도 깎고 싶은 영역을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그다음 이런 퍼프로 잘 풀어주면은 이게 컬러가 일단 너무 자연스럽고 아무래도 스틱 타입이다 보니까 지속력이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그 다음에 이 파우더 타입 쉐딩 이걸로 한 번 더 이렇게 음영감을 주면은 밖에 나가서 막 뛰어다니고 난리를 쳐도 내 코가 그대로 있는 느낌? 콧대가 오똑하게 유지가 됩니다. 얼굴 외곽 쪽도 너무 과하지 않게 자연스럽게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고 아까보다 한결 보기 편해지시지 않았나요? 이 상태에서 색조는 제가 진짜 너무너무너무 빨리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던 이 에뛰드하우스 플레이 컬러 아이즈, 정말 누가 봐도 쿨 톤 컬러들로만 구성된 이 팔레트를 쓸 건데요. 이번에 정말 에뛰드가 새롭게 바뀌면서 메이크 유어 플레이리스트라는 컬렉션이 새로 나와가지고 플레이 컬러 아이즈, 하트팝 블러셔, 글로우 픽싱 틴트가 새로 출시가 됐는데요. 정말 2023년도 퍼스널 컬러 트렌드에 딱 맞춰서 warm, cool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나왔는데 저는 쿨 톤이다 보니까 이 쿨 타는 발레리나 이 팔레트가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이런 뽀용뽀용한 쿨 톤 컬러감들이야 다른 팔레트에서도 많이 볼 수 있지만 이 에뛰드 팔레트는 정말 그런 팔레트 중에서도 진짜 수채화 발색, 핑크 라벤더의 이런 오묘한 컬러감과 투명한 글리터를 정말 조합을 잘 해놨더라고요. 이게 출시가 되면서 이렇게 올영 단독 기획 세트가 나와가지고 플레이 컬러 아이즈 2종이랑 미니 립 오일을 증정해주는 이런 구성이랑 하트팝 블러셔, 하트 그립톡을 주는 이 기획 세트가 한정 판매라고 하니까 구매하실 분들은 수량 체크하시고 이 기획 세트로 구매하시는 거 완전 추천드립니다. 보시면 진짜 팔레트 컬러 구성이 정말 정말 몽환적인 라이트한 느낌으로 잘 나와가지고 저는 여기 있는 컬러를 다 정말 잘 쓰거든요. 근데 그중에서도 이 두 가지 베이스 컬러 섞어가지고 눈가에 유분기를 한번 잡아주면서 좀 뽀용뽀용한 느낌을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 이 내장된 브러쉬로 이 내가 제일 쿨의 컬러를 쌍꺼풀 라인보다 살짝 높이 올려서 좀 더 뽀용뽀용하게 핑크기가 확 돌게 해줄 거예요. 이게 진짜 수채화 발색이라서 되게 여러 번 레이어링해도 이제 베이스 컬러가 밀리거나 좀 텁텁하게 쌓이는 그런 느낌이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컬러감을 좀 다양하게 섞어서 사용을 하시면 더 예쁜 그런 팔레트 같아요. 오늘은 Get Ready With Me를 하면서 어떤 얘기를 나누려고 했냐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활동이 에뛰드 뷰티즌 활동이잖아요. 그다음 이 두 가지 컬러를 섞어가지고 이 눈 끝쪽이랑 앞쪽에 살짝 그리고 언더까지 이렇게 음영감을 줍니다. 그리고 이제 재윤님이 진행하시는 파뉴크 프로그램에도 참여를 하고 있는데 제가 올해부터 이 두 가지 활동을 병행을 하면서 정말 많은 걸 느끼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 두 개 컬러 섞어서 아이라인 가이드를 잡아줄게요. 그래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제가 뷰티즌 활동을 어떻게 하게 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뷰티즌 활동은 처음에 이제 에뛰드 측에서 먼저 제안을 주셔가지고 하게 됐고 저번 영상에서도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1년 정도 활동을 하는데 에뛰드로부터 뭔가 돈이나 금전적인 지원을 받지는 않는데 이제 월마다 모여가지고 유튜브 운영 관련해가지고 교육도 많이 해주시고 이렇게 신제품이 나올 때마다 제일 먼저 보내주세요. 그래서 제가 충분히 테스트해보고 유튜브에 이제 제일 먼저 리뷰 영상이나 이런 걸 올릴 수 있게 이렇게 서로 윈윈하는 그런 느낌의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제 개인 유튜브에 올라가는 거 말고도 따로 팀 미션도 있고 굉장히 할 게 많아요. 그래가지고 솔직히 체력적으로는 조금 힘든데 아 진짜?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진짜 만족을 하면서 활동을 잘 하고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도 펄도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저는 이 입자가 굵은 펄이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젤리같이 쫀쫀한 텍스처인데 이게 그냥 봤을 때도 예쁘지만 실제로 보면은 엄청 눈에 확 띄고 빛에 비치는 반사광이 진짜 예쁘거든요. 그래가지고 눈두덩이에 이렇게 올려주고 아이라인은 속눈썹 그릴 거니까 깔끔하게. 솔직히 교육받는 거나 뭐 이런 것도 너무 감사하고 배울 게 많고 이러지만은 저는 그 뷰티즌 활동 때문에 그리고 이 제일 진한 컬러로 아이라인 한 번만 풀어줄게요. 정말 많은 다양한 크리에이터 친구들이 생겼는데 이게 사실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런 유튜브를 하는 사람들은 보통 자기 혼자서 일을 하고 거의 집에만 있고 이렇기 때문에 나랑 이제 같은 고민을 이제 가지는 사람을 만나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까지 유튜브를 하면서 사실 그게 필요한가? 그냥 나 혼자 열심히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살았는데 생각보다 그게 되게 많은 자극이 되고 그냥 같은 일을 하는 사람들이랑 이렇게 같이 있는 것만으로도 엄청 인사이트가 많이 나오는 거예요. 왜냐면은 이 제 개인 유튜브 채널에 올라가는 거 말고도 이제 에뛰드에서 그룹을 정해줘가지고 이제 그룹 미션도 주시거든요. 그래가지고 막 으쌰으쌰 하면서 그런 것도 하고 같이 교육도 듣고 이러다 보면은 정말 자연스럽게 많은 분들이랑 이게 친해지고 얘기도 많이 하게 되는데 눈썹도 여기 있는 이 두 컬러 섞어서 그려줄게요. 저는 진짜 그걸 하면서 약간 문화 충격이었던 게 되게 제 생각보다도 너무너무 진지하게 유튜브를 열심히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 물론 열심히 하는 게 맞지만 저는 약간 유튜브를 이런 말 하면 좀 그렇지만 좀 해이한 마음으로 그냥 취미다 막 약간 이런 마음으로 했던 것 같고 나의 본업을 다 하고 남는 시간에 하는 그런 느낌으로 했는데 이제 그 활동들을 하면서 회사를 다니면서도 정말 열심히 채널 운영을 하시고 또 너무 잘하고 싶은 마음이 커가지고 이렇게 다른 프로그램에도 참여를 하시고 막 이렇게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이렇게 속눈썹까지 붙이고 왔고 마스카라는 제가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이 컬픽스 마스카라가 패키지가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이렇게 나와가지고 새 걸로 속눈썹이랑 제 속눈썹이랑 같이 올려주고 이 마스카라는 진짜 너무 유명해가지고 제가 말 안 해도 다 아실 것 같은데 진짜 가닥 속눈썹 표현이 진짜 너무 잘 되고 고정력도 진짜 좋거든요. 그리고 특히 제가 이 눈 밑 언더 마스카라가 진짜 안 되는 눈인데 유일하게 얘만 사용하면은 이렇게 밑으로 착착 잘 내려와가지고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야기를 하다가 샜는데 그래서 이제 그 친구들이랑 막 얘기를 하면서 제가 느낀 게 뭐였냐면은 제 생각보다도 저는 이 유튜브를 잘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너무 컸던 거예요. 근데 제가 이런 얘기는 정말 처음 하는 건데 친구들한테도 잘 안 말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유튜브를 너무너무 잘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니까 오히려 계속 아니라고 나한테 좀 이렇게 세뇌를 시켰던 것 같은 거예요. 왜냐면 꾸준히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유튜브를 한 지가 벌써 이제 5년이 다 돼가는 나름 되게 고인물이란 말이죠. 근데 이 유튜브라는 것 자체가 누가 더 빨리 시작했다고 누가 더 열심히 한다고 그게 정비례로 잘 되는 그런 채널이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열심히 오래 하면 할수록 되게 내가 좀 초라해지는 느낌이 들 때도 많았고 나보다 더 막 앞서 나가는 사람들, 더 잘 되는 분들을 보면은 너무 막 부럽기도 하고 솔직히 저는 부러운 감정보다는 약간 좀 창피한 마음이 너무 드는 거예요. 그 다음 이 하트팝 블러셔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거 사면은 이렇게 기획 세트에 그립톡이 들어가 있는데 진짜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게 블러셔인데 애교살이랑 블러셔를 멀티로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되게 입자가 고운 baked 제형이라서 엄청 맑게 올라가고 살짝 펄감이 있는데 인위적이지 않은 그런 촤라라한 펄감이라서 지금 같은 봄에 쓰기 너무 좋은 그런 제품이에요. 이게 컬러감이 진짜 예쁘거든요. 처음에는 좀 많이 털어가지고 이렇게 볼 중앙 위주로 살짝 퍼지듯이 저는 좀 볼 가까이에 바르는 걸 좋아해가지고 좀 가까이 위로 이렇게 바를게요. 그게 막 어떤 감정이냐면 약간 회사로 치면은 내가 훨씬 빨리 입사를 했는데 이제 갓 들어온 신입분들보다 업무에서 성과를 못 내고 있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래가지고 저는 약간 방어기제 그런 느낌으로 내가 유튜브가 본업이 아니고 내가 제일 잘하고 싶은 게 유튜브가 아니어서 나는 최선을 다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래 했지만 채널이 성장을 하지 않는 거야 라고 생각하면은 좀 덜 창피하고 정신 승리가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되게 애써 막 나는 유튜브 너무너무 잘하고 싶고 욕심도 있고 이런데 아 아니야 나는 취미로 하는 거야 약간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스스로 속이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랑 같이 막 활동을 하고 매 미션마다 1등이 있고 점수가 매겨지는 그런 활동이다 보니까 정말 긍정적인 의미에서의 승부욕? 막 그런 것도 생기고 아 생각보다 내가 이 내 유튜브 채널을 정말 정말 잘하고 싶어하는 사람이었구나 라는 거를 제가 깨달은 거예요. 정말 이렇게 뽀용뽀용 너무 색감 예쁘지 않나요? 아 그래가지고 이제 핑계 대지 말고 정말 진짜 열심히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에 이제 그 파뉴크 프로그램을 저랑 이제 정말 친한 친구가 그걸 이제 보고 너 이것도 한번 해봐라 해가지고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애교살은 요 제일 앞에 있는 엄청 쉬머한 글리터를 눈 밑에 살짝 얹으면은 진짜 과하지 않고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이렇게 눈 앞머리에도 살짝. 아무튼 그래가지고 파뉴크도 너무 감사하게 뽑혀가지고 굉장히 많은 걸 배우고 있는데 그 파뉴크는 약간 대외 활동이라기보다는 정말 그 재윤님의 재능 기부? 진짜 그런 느낌이거든요. 돈 한 푼 안 받으시고 재윤님이 유튜브 운영하면서 알고 있는 그런 꿀팁들을 이렇게 요약해가지고 강의를 해주시는 건데 이제 립을 바를 건데 립은 이 에뛰드 신상 글로우 픽싱 틴트를 발라줄 건데 이것도 딱 웜 쿨 나눠가지고 컬러가 5가지가 출시가 됐는데 저는 쿨톤이라 그런지 이 2호랑 5호의 조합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정말 수분감이 진짜 많은 차오르는 광택감이 그런 수분 틴트인데 텁텁함이 1도 없고 되게 맑고 청아하게 올라와요. 근데 또 끈적임은 없고 광택이 되게 매끈하게 올라와서 진짜 진짜 잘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입술색을 한번 좀 죽여주고 이 2호를 베이스로 깔아줍니다. 되게 라이트한 쿨톤 핑크여가지고 베이스로 깔기에도 진짜 예쁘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재윤님 수업을 너무 잘 듣고 있는데 저는 솔직히 재윤님이 엄청 야무지시잖아요. 그래가지고 당연히 강의 내용도 되게 알찰 거라고 생각은 하긴 했는데 너무 깜짝 놀랐던 게 그게 강의가 한 30명 정도 되는데 이제 그 한 분 한 분을 재윤님이 직접 이제 채널을 보고 뽑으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솔직히 인원이 좀 많기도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대충대충 보셨을 줄 알았는데 정말 그 수강생 한 명 한 명의 채널에 대해서 뭐 강점이나 뭐 단점 이런 거를 되게 많이 파악을 하고 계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약간 이런 육성 프로그램에 되게 진심이시구나라는 걸 느껴서 되게 감동이었고 저는 재윤님 영상을 옛날부터 봐가지고 내적 친밀감이 있었는데 재윤님이 제 영상을 되게 막 잘 보셨다는 거예요. 근데 진짜 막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라 어떤 어떤 영상에서 뭐뭐 하셨잖아요 이런 식으로 정말 디테일하게 그 영상을 보지 않으면은 할 수 없는 말들과 막 피드백도 진짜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조금 더 딥한 이 5호 컬러로 이 안쪽에 이게 정말 쫀쫀하게 올라가면서 이제 끈적거리지 않는 그런 광택감? 지금 이렇게 만져보시면 하나도 묻어나는 게 없거든요? 근데 그냥 입술이 원래 이렇게 약간 탱탱한 사람처럼 그렇게 수분감만으로도 광택을 만들어주는 그런 제형이라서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수업 중간중간에 이제 쉬는 타임이나 이럴 때 막 얘기를 나눴는데 제 MBTI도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하영님 인프피 맞냐고 <laughs> 일주일에 영상 4개, 5개 올리시는 거 알고 있는데 인프피는 그렇게 성실하지 않은데 이상하다고 막 그런 말도 하시고 그래가지고 너무 좀 감동이기도 하고 매 수업마다 정말 이런 것까지 알려줘도 돼? 싶을 정도로 몇 년 동안 본인이 이제 체득하신 그런 노하우를 너무 진짜 숨김없이 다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진짜 내가 더 열심히 해야겠다 그런 생각도 들고 바쁘지만 너무너무 재밌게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메이크업은 이렇게 끝났고 머리를 이제 얼른 하고 올게요. 이렇게 머리까지 하고 왔습니다. 머리는 요즘 맨날 너무 내리고 생머리만 한 것 같아서 오랜만에 이렇게 묶어봤고 무슨 최근에 가로수길에 이제 에잇세컨즈 매장에 갔다가 봄 신상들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니트 베스트 샀는데 오늘 이런 쿨 쿨한 메이크업이랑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렇게 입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